안녕하세요. 박다영의 비타민TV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가온마을 1단지 2-1 생활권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요쪽 이렇게 지금 보이죠? 이쪽 아파트인데요. 2018년 3월, 4월 그때 처음 입주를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2년차가 돌아오지 않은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현재 매매나 전세 월세가 많이 나와 있진 않은데요. 그 가운데 저희가 이제 전세 월세 있기 때문에 또 혹시 이 힐스테이트 아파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시죠. 궁금하신 것은 저희에게 전화 주셔도 좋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힐스테이트 아파트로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부출입구, 동쪽을 향해 있는 부출입구에서 걸어서 104동 거쳐 111동 앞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앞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4개의 게스트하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손님이 오셨을 때 이용하기 좋으시겠죠? 네, 계단을 올라가서 저기 맞은편으로 보이는 쪽이 110동인데 현재 110동 쪽에 전세 나온 게 있어서 잠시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앞에 돌아서 109동 앞에 보이는 게 109동입니다. 옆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단지에 여기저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108동 지나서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터 124동, 125동 앞에 있는 놀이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놀이터에 가면 어릴 적 생각이 나죠? 잠시 그네도 타봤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서 이번에는 아까 110동 잠시 봤었잖아요. 그 110동 앞쪽으로 가볼 거예요. 123동 앞에 넓게 이렇게 조경이 잘 된 잔디밭이 보이고 지금 잠시 110동 보고 이제 돌아서 122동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간 간격도 널찍널찍하고 그 사이에 아주 초록초록한 식물들을 많이 심어놔서 아주 시원한 느낌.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웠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시원한 느낌이 이렇게 가득한 그런 아파트 단지였어요.
자, 121동 앞으로 가는데요. 지금 보이는 게 114동입니다. 114동에도 지금 월세 나온 게 하나 있어서 잠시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120동 쪽을 돌아서 여기도 네, 잔디밭이 아주 좋죠. 119동으로 가는데요. 119동은 지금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가장 이제 바깥쪽에 있는 동이기는 한데 여기가 지금 지도상으로 볼 때 왼쪽이 그 세종로 외곽도로가 지나가는 쪽이죠. 그래서 그 밖으로 지금 보이는 이렇게 산이 훤히 보이는 그런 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118동 지나서 북측으로 나 있는 주 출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게 되면 그쪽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요. 지금 왼쪽으로 다정 고등학교가 보이고요. 중학교, 초등학교 다 주 출입구를 통해서 아이들이 많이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116동 지나서 여기 자그마한 분수가 올라오고 있는 공간인데 여기 지금은 물이 안 나오지만 잠시 후에 다시 물이 솟아오르는 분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와글와글 아이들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저기 분수대에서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는 장면이 보여요. 아이들 웃음소리가 아주 행복하게 들리는 그런 한여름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들어왔던 111동 게스트하우스 있었던 그 동 앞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가온마을 1단지 힐스테이트 아파트 보셨는데요. 오늘같이 더운 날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서 모두 모두 행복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가온마을 1단지 다정동에 있습니다. 세종 아파트에 궁금한 것이 있거나 또 여기에 오시고 싶으신 분 또는 물건을 내놓고 싶으신 분들 이쪽으로 <laughs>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다영의 비타민TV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